첫날에 내 생각을 행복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행복하게 표현하면 인간관계가 성장했다는 식으로 누군가를 특정하지 않게 일기를 썼습니다. 그날 첫인상이 별로 좋지 않게 느끼는 사람들만 계셨는데 저는 그 사람에게 메시지 받고 나서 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인상이 내 착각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석 달이 지난 지금은 그 사람과 끈끈하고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기를 처음 써보는 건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잘 못하고 글로 있었는데 글로 적어 내 생각을 행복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행복하게 전달해서 웬만한 인간관계 성공했다는 인상이 점점 새겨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석 달이 지난 지금도 그런 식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 자신이 한 달간 변했다는 듯 하는 기분이 듭니다. 인간관계를 꾸밀 때는 나도 모르게 저 사람에게 바로 이런 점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식으로 상대방 비판을 의견도 받게 식으로 시켜줍니다. 그러면 인간관계가 전혀 개선되지 않죠. 거래 똑같은 모습을 반대하는 식으로 무시하듯이 상대방보다 여러 번도 이나 여러 번도 서로 바꿔주곤 하기 때문이죠. 저는 이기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날마다 바꾼 상대방이 바뀌기 말입니다. 이쯤에서 미래의 작작도 참 다짐한 비판 잠시 미뤄도 기분 좋아질 것만 적어 나갑니다. 내 생각을 행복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행복한 전달해서 인간관계를 성장했다고 적어나면 다음 기분 좋게 다음 하루 시작한 SC의 말이야 표정 생각보다 더 밝고 상당히 비쳤을 것입니다. 혹시 자신을 오해하지 않았나? 싶으면 상대방도 애쓰지 밝은 분위기를 느끼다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 답장을 보내전에 답장을 해줄 것 같다는 마음으로 저녁에 메시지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예를 한 가지 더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외국계 기업에서 팀장을 일하는 여성이 팀을 실장에 저조하다는 식으로 그다음에 고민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팀원을 변화시켜 실장을 올릴 수 있도록 대화하지 말고 팀원들의 협동을 찾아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고맙다는 이야기를 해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분은 제 이야기를 듣고 곧바로 실천에 옮겼습니다. 그러자 곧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팀장님과 함께라면 뭐든지 하겠다는 식으로 팀원들의 태도가 급변하더니 글로벌 기업이던 회사에서 전세계 1위의 실적을 내며 팀 전체가 표창을 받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분은 팀원들에게서 팀장님과 한 팀이 정말 다행이에요. 팀장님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고 싶다는 말을 들었다면 감격한 목소리로 자신에게 나타난 변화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 누군가 저에 대해 저 사람은 좀 별로인데 좀 바뀌어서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는 상대방을 바꿔 들지 말고 나를 바꾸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그런 나의 노력이 상대방에 좀처럼 전해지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아침에 쓰는 미래일기 한번 적어보시면 틀림없이 긍정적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집착을 버렸더니 오히려 더 멋진 집을 짓게 되었습니다. 40대인 Y씨는 아로마 therapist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침에 쓰는 미래일기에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에 대해 적은 것을 계기로 집을 리모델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7월 20일에 시작해서 9월 10일 종료가 되었습니다. 데이 3에 집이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되어 친구들도 자주 찾아와 쉴 수 있다. 부엌과 화장실도 정말 좋다. 특히 부엌이 마음에 든다. 요리를 하는 게 즐겁다고 썼습니다. 그로부터 8에서 10일 정도 지난 뒤에 갑자기 집 인테리어를 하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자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예 집 전체를 리모델링 하자는 쪽으로 이미 진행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온 저의 저만의 작업실도 만들 생각입니다. 사실 남편은 집을 고칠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살아야 하나 하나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착하는 마음을 버리고 편한 마음으로 아침 쓰는 미래일기에 앞서 말한 대로 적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동안 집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남편이 갑자기 달라졌습니다. 아직 공사를 시작하면 몰랐지만 리모델 이야기 조금씩 진행이 됐고 날마다 남편과 한 새로운 집을 짓게 계획을 쓰고 있습니다.
잔소리를 들으면 할 마음이 사라진다. 여러분도 숙제만 카레나 너 숙제에서 얼른 하라는 부모님의 잔소리를 들으면 할 마음이 사라지다 못해 다 그만두고 싶어진 적이 있지요. 성인된 후에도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않는데 이건 이런 건 이런 거야 하고 참견하는 말에 솔직히 대답하지 못하고 아니야 다 틀렸다며 자기 생각에 다른 주장을 펼치거나 그냥 입을 꾹 다물어버리는 경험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Y씨의 남편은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을 갖고 싶다는 아내의 바람을 예전부터 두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마음을 모르는 아내가 자꾸만 공간에 대한 불평을 하니 솔직하게 대답 못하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집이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손님들도 자주 찾아와 쉴 수 있습니다. 부엌과 화장실이 정말 좋다. 특히 부엌이 마음에 든다. 일을 하는 게 즐겁다고 쓴 날보다 갑자기 남편이 인테리어를 새로 하자는 말을 꺼낼 때까지 8일에서 열흘 동안 어쩌면 아내는 그동안 매일 하던 집에 대한 잔소리를 한마디도 하지 않은 게 아닐까요? 그 결과 오히려 남편이 먼저 집과 관련한 이야기를 꺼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잔소리를 듣지 않았다면 금방 꺼내보셨을 초등학생의 숙제처럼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본 친구도 초등학교 때 질문을 하자마자 다른 사람의 대답을 가리지 않고 먼저 대답을 하는 바람에 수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담임 선생님에게 매일 책 한 권씩 읽어 노트에 주고 저도 제출하라는 숙제를 따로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 담임 선생님이 이런 작전 덕분에 친구는 하고 싶은 말을 잘 참지 못하던 성격도 고치고 차분히 기다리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미래일기에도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이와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안한 삶에서 설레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A씨는 70대 여성을 앞에 숙여 5천만 원을 원한다고 썼더니 5천만 원이 들어오던 사연의 주인공인 B씨의 어머니입니다. 이분은 50일 동안 꾸준히 아침에 쓰는 미래일기를 다음 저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9월 6일 미래 일기를 7월 2일에 받아 그날부터 49일 동안 실천해보는 결과 앞으로도 이렇게 꾸준히 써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새 일기장을 구할 때까지 연필로 쓴 문장을 다시 파란색 볼펜으로 다시 또 쓸 정도로 아침에 쓰는 미래 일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문장을 잔뜩 써보면 어느새 그 의미가 마음에 깊이 새겨집니다. 항상 제가 바른 일이나 긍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적다 보니 저 자신도 점점 더 밝아지고 적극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껏 그 한편으로 보니 저 자신이 비교적인 생각이 많았는데 이제는 삶이 더 즐겁고 밝고 즐겁게 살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아침에 쓰는 미래 일기를 적으면서 바른 일에 조금씩 제가 다가오고 느낌이 들었고 어느 사이인가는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번 친구들과 모여 식사하던 그 모임을 코로나19의 방향을 반년 동안이나 하지 못하고 감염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 고령인 저는 모임을 거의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쓰는 미래 일기에 이사하기 전에 친구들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저의 우상이 더욱 점점 지켜졌고 친구들에게 소개해줬던 싶어서 책을 전할 수 있었다고 적었더니 얼마 후 정말 마스크를 낀 채로 무사히 만나 책도 건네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기장에 있는 메모란에는 그날그날의 몸 상태나 그 일을 적을 수 있어 유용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침에 쓰는 미래 일기는 보통 조금밖에 없어서 다른 친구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매일 일기를 쓰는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걱정하는데 쓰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A씨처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느끼는 분이 많을 것입니다. 전 세계적인 전염병 사태로 많은 것이 제한된 상황에서 불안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A씨는 아침에 쓰는 미래 일기를 시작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가능성을 내포한 오늘이라는 시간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찍 시간을 써버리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그 이렇게 현실에 대한 돈은 오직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만 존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유롭고 무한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삶과 죽음 그리고 마음이 평등해 좋아지지만 삶과 죽음 우리에게 자유롭게 건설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마음이 자유롭지 못할 때 사람들은 불행해집니다.
예, 미래 일기를 통해서 A씨의 마음은 자유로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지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사회는 시간과 변화합니다. 변화를 불안하게 여기면 점점 사치부해집니다. 내 주변 상황에 따라 상관없이 내 마음만큼 자유롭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합니다. 자유로워야 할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자유롭게 못하게 하는 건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몇 살이든 여러 살에 놓이든 아침 미래 일기를 통해서 쓰는 미래 통해 쓰는 자유로운 마음을 되찾아 지금 눈앞에 놓인 행복을 만끽했으면 합니다. 나는 이미 소중한 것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S씨는 3명의 자녀를 둔 여성으로 그 가운데 막내딸에게 장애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왜 나에게 이런 일만 생기는가 하며 슬퍼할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미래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S씨의 마음을 발견하게 됐고 그런 S씨의 주변에서 서서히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7월 16일 미래 일기를 적기 시작한 지는 오늘로 3주째입니다. 7월 2일부터 매일 아침에 쓰다 보니 이제 습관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샤워하고 나와 상쾌한 기분을 상쾌한 허브나 레몬 우린 물을 마시면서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펜으로 일기를 쓰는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주제는 새로운 습관이었기에 고민하지 않고 슬슬 적을 수 있었습니다. 8월 22일자 일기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